안녕하세요. 들립니까?
마이크 좀 잘, 마이크 좀 잘 땡. 좀 가깝게 대줘야 돼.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제 이름은 박찬의라고 합니다. 현재 한국친환경에서 영농기술 상담을 맡고 있고, 현재 이제 그 국가자격증인 식물보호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현장 위주로 다니면서 우리 농민분들이랑 아, 현장에 맞는 어, 그러한 영농기술 상담과 이러한 컨설턴트를 위주로 하고 있고, 이렇게 이런 기회를, 이런 기회가 있으면 영농교육도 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아까 회장님한테 이제 말씀 그 들으신 대로 원래는 이렇게 큰 자리가 아니었는데 우리 그 김병호 그 사장님께서 해보시고 이제 여러 회원분, 회원분들을 모시고 갑자기 큰 자리가 되었는데, 아, 제가 아는 대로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실질적으로 이쪽 지역이 오이 농사 굉장히 오래된 지역 아닙니까? 오래된 지역인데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농사를 지시면서, 어, 실질적으로 필요한 어떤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현실, 현실적인, 어, 대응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어, 이제 갑작스럽게 준비가 됐지만은 그래도 여러 선생님들이 오신다 그래가지고 자료를 몇 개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오이 농사 짓는 분들한테 꼭 필요한 거니까 필요한 거를 저희가 회사에서 만든 오이에 대한 실천 자료 이런 것들인데, 아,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 오이랑 대화할 수 있는 힘, 대화하는 능력을 잘 길러야 되거든요. 그러한 거를 표로 만들어서 저희들은 오이 농민들한테, 전국에 다니는 오이 농민들한테 다 나눠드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자료를 먼저 만든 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지금 만들어진 거 있죠. 종이 두 장. 앞에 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보면 하나는 꽃, 줄기, 잎에 나타나는 생리장애나 현상, 요 항목이 있죠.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오이 기르지 않습니까? 오이 기르면은 꽃이 매달리고 있고 잎이 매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꽃이 불량할 때, 착화가 불량할 때, 그때 나타나는 발생 조건, 거기 보면 육묘 때 고온관리, 고온 관리가 되면 착화가 불량되거든요. 그 다음에 주야간 심한 온도 차일 때, 또 하나는 영양이 너무 과다일 때 꽃이 착화가 불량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오이밭을 관리하다, 관리하시다가 관찰할 때, 아, 꽃이 이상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꽃이 이상하다 느낄 때는 이러한 원인 중에 내가 어떤, 어떤 거에 맞춰갖고 대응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갖고 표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설명을 길게 설명을 드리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아, 요럴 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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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방하면은 다 이 예방적 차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고쳐지는 이러한 실전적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집에 가셔서 활용해 보십시오. 여기 보면 첫 번째가 이제 꽃, 줄기, 잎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제일 먼저 착화 불량, 꽃이 불량일 때, 두 번째는 착과 불량, 착과가 안 될 때, 그 다음에 비대 불량, 오이, 이, 이 줄기나 잎, 꽃이 정상적인 데인데 굵게 나타나든가 얇게 나타나든가 그때 나타나는 거는 환경적인 요건에 의해서 이 오이가 우리한테 불편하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한 부분을 여러분이 아, 온도가 높든 온도가 낮든 그 다음에 일조가 부족하든 수분이 많든 영양이 과다하거나 영양이 부족하고 이런 환경적인 요건을 잘 맞춰서 빨리 스탠다드 정상적으로 돌려줘야 우리가 오이 농사를 빨리 오이 농사에서 돈 벌 수 있는 어, 돈을 못 버는 기회를 빨리 회복시키는 방법이니까 그 방법에 따라 그걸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순머지 현상이죠. 이건 주로 언제 많이 나타나냐면은 겨울에, 겨울에 온도가 낮을 때 순머지 현상이 많이, 많이 나타날 거고, 갑작스러운 저온, 그 다음에 토양에 수분이 너무 부족할 때, 건조할 때도 순머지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동화양분이 너무 부족할 때, 이럴 때 순머지 현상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봐야 할 건 뭐냐면은 순머지 현상이 나타났어요. 근데 이 원인이 보면 세 가지가 되는데, 이때 원인이 뭔가를 알고 그 환경에 맞춰서 대응하는 방법이 여기에 있는 거죠. 무조건 순머지일 때는 원인이 하나가 아니란 얘기죠. 상황에 맞게, 즉 일월 달에 순머지가 나타나는 현상도 있고 유월 달에 순머지가 나타나는 현상도 있어요. 그 다음에 아, 해가 오랫동안 없을 때, 해가 오랫동안 없을 때도 순모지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때는 순모지 현상이 일조 부족이니까 이럴 때는 광합성에 도움이 되는 이러한 거를 같이 도와줘야겠구나. 그래서 오레오라든가 이런 거를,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농가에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비료나 자재 중에 광합성과 연관된 그런 거를 농약 칠 때 같이 연용시켜주면 훨씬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회복이 빨라지겠죠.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은, 네 번째가 낙하산엽. 낙하산엽이라는 뭐냐면 오이 이파리가 이렇게 생겨야죠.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칼슘 부족이라든가 아니면은 요새는 어떤 때 이런 일이 많이 생기냐면은 호르몬제를 사용했을 때, 호르몬제를 그러니까 뭐냐면 생리활성, 생리활성 효과가 있는 제품 요새는 우리나라 되게 많이 수입돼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농민들이 한번 쳐서 눈에 딱 쳐서 다음날 눈에 반짝 띄는 걸 좋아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업체나 장사하는 분들이 눈에 확 띄는 거를 만든다고. 근데 그 우리가, 우리가 생각할 때 보면 여러분들도 오래 경, 오랫동안 농사 지시다 보면서 경험하셨을 거예요. 아, 내가 오늘 뭘 뿌려서 다음날 바로 티가 난다. 그러면 그 자재는 그 티가 난 거는 분명히 일주일이나 이주일 뒤가 되면은 반드시 해가 나옵니다. 절대로 사람도 그렇고 오이도 그렇고 어떤 거를 먹었을 때 한 번 먹고 바로 배가 부른다. 바로 배가 터진다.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서서히 바뀌고 서서히 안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서서히 바뀌어야 되지. 한 번 딱 뿌려갖고 색깔이 까맣게 변했다. 한 번, 한 번 딱 쳐갖고 이렇게 늘어져 있던 줄기가 빡 다음날 섰다. 해조 추출물, 그 다음에 아, 스티뮬레이터든가 아니면은 옥신이나 지베린이나 사이토키닌 같은 이런 호르몬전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은 늘어져 있던 이파리를 바짝 다음날 쓴다고. 근데 한 번만 치면 괜찮은데 빠딱 쓰고 다음날 좋으니까 웬만한 농민들은 한 번 치고 좋으면은 일주일이나 열흘 안에 또 치게 돼 있어요. 왜? 좋으니까. 효과 봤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호르몬을 먹으면은 호르몬의 부작용이 노화가 오는 거예요. 빨리 늙는다는 얘기예요. 엽로수가 빨리 없어서 빨리 이파리가 노랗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뭐냐면은 생식성장, 꽃이 마디마디 마디 열려야 되는데 이상하게 빠딱 쓰고 연달아 두세 번 먹으면은 이파리가 노래지면서 꽃이 안 펴요. 그게 부작용이라고. 어, 그럴 때 지금 낙하산 엽을 설명하면서 이런 실전적으로 이제 제가 현장 다니면서 이제 한 걸 하는데 이런 거를 여러분이 느끼고, 아, 한번 쳐갖고 눈에 바짝 보이는 거, 이거는 특히 다른 작물도 아닌 오이는 굉장히 예민하게 주의 깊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농사 짓는 것 중에 가장 예민한 게 오이입니다. 어떤 작물에 비해서 좋으면 바로 좋아요. 안 좋아도 바로 안 좋아요. 그리고 오이는 오늘 치고 다음 다음 날에 바로 보인다고. 반면에 토마토는 오 일에서 일주일 걸리죠. 반면에 가지나 고추 같은 경우는 이 주에서 삼 주 걸린다고. 오이가 그만큼 예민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좋고 안 좋고가 바로 눈에다 보니까 우리 농민분들이 아, 농사 있다 보면은 그 떠돌아다니는 장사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어쨌든 한 번에 한 번에 팔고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눈에 띄는 걸 딱 팔고 다음에 와서 좋아요 나빠요 일주일 뒤어서 좋다 그러면 내 이 소리를 들어야 팔고 또 가거든. 이런데 아, 여러분들이 구분을 잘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선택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정확하게 아 이건 이 효과가 이만큼 있으니까 언제 어떻게 치는지를 그걸 파는 분한테 정확히 물어보세요. 이 오이라고 하는 게 한번 흐트러지고 나면 삼 주 돈 못 벌잖아요. 잘 나오다가 한번 흐트러지면은 흐트러지면 다시 돈 못 벌고 삼 주 정도 걸려야 다시 남은 수치를 만드니까 그걸 잘 알고 여러분들이 어, 좋은 자재일수록 파는 분한테 잘 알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기본적으로 이런 낙하산잎이 된다는 거는 칼슘 결핍이 비료적, 비료와 영양학적으로는 칼슘 결핍일 때 오이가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낙하산잎이 졌다라고 할 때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두 가지예요. 아까 활성제, 호르몬제를 많이 뿌렸을 때 그, 그때는 안 치는 게 약이에요. 괜히 그때 더 치면 안 돼요. 굳이 억제제를, 억제제를 써갖고 일부, 일부러 이렇게 강하게 한다. 그거 아니에요. 호르몬 먹은 거는 호르몬이 풀릴 때까지 기다리는 게 답이에요. 그 다음에 그냥 우리가 칼슘 결핍이나 이런 게 나타나서 결핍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칼슘 영양제를 쳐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칼슘 영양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뿌리를 통해서 위에 이동 속도가 더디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흡수가 좋은 그런 걸 연면시비를 해갖고 바로 먹고 이파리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어, 어, 그러한 영양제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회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면은 백배염은 넘어가고 갈색 붙임도 이제 이건 넘어갈 거고, 자, 요번에 뭐라 써있냐면은 아까 이쪽은 오이의 꽃, 줄기, 열, 이파리였어요. 이번에는 열매가 우리한테 보여주는 현상이에요. 그럼 여, 우리가 열매를 따다 보면 독각, 구부러진 과도 많이 나오고 곤봉과도 있고 꽃이 뭉툭한 것도 있고 끝이 뭉툭한 것도 있고 뚱뚱한 것도 있고 미락과, 미족과 이런 것도 많이 있고, 어깨 빠짐과 갈색 신국과 뭐 짤록과 열과 백분과 쓴 오이, 오이 쓴 오이 많이 나오잖아요. 특히 요새 많이 나올 거예요. 고온기에 수분 부족, 늙어서 수분 부족, 그 다음에 어, 당을 많이 이, 젊었을 때처럼 동화양분 양이 충분하지 않고 그, 못 만들게 되고, 되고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최근 오늘이 칠월 삼일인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 어, 단 오이가 되려면은 광합성을 해서 동화양분량이 열매에 많이 집적되면은 오이가 맛있는 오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칠월 삼일, 지금 오늘의 날씨가 어때요? 굉장히 햇빛 좋죠? 햇빛 좋고요. 그 다음에 해가 길지요? 그러면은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으로 가고 있다고. 그러면은 광합성에서 동화양분량이, 동화양분량을 많이 만들어서 자기가 먹고 열매나 뿌리 쪽으로 가는 오이나무가, 어, 광합성을 최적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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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끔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없을까요? 부족할까요? 즉 지금 지금처럼 뜨겁고 해도 길고 이파리가 해를 보고 광합성을 만드는 그, 그 양이 있는데 오월 달에 만드는 광합성 양이랑 지금 시월 달에 만드는 광합성 양이 어떨까요? 오이 나무 입장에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오월, 유월 달에는 이파리가 이렇게 있을 때 열 개의 광합성을 해서 열 개의 동화양분을 만들어요. 그러면은 자기가 세네 개 먹고 네다섯 개는 열매로 가고 두세 개는 뿌리까지 가야 된다고. 그런데 지금처럼 너무 뜨, 뜨겁고 덥다 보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뜨겁죠. 그러니까 오이도 체온을 유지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호흡을 많이 해야죠. 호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증산작용도 많이 생기죠. 그러니까 만든 동화양분의 굉장히 많은 양이 글로 뺏겨버려요. 그러면 오월 달에 열 개 만들어서 열 개 다 썼는데 지금은 열두 개 만들었는데 여섯 개 정도가 체온 유지하고 호흡하고 증산작용하는데 여섯 개 정도가 날아가 버린다고. 그리고 나머지 여섯 개로 자기 유지하는 데 쓰고 열매 만드는 데 쓰고 뿌리 만드는 데 날아간다고. 그러면 오월 달이 더 좋아요? 지금 칠월 달이 더 좋아요?
오월.
오월 달이요. 그거지요. 그래서 여기 지금 쓴 오이 때 설명을 드렸는데 왜 지금 쓰냐고.
그래서 쓴 거라고. 그 다음에 오월 달보다 지금은 수-, 저기 하우스 내에 온도가 높고 그러다 보니까 그 수분 증발량도 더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이가 쓴 거라고. 이해가 되셨죠? 아, 이렇게 하는데 그거에 대한 대응 방법을 여기 써놨습니다.
물을 많이 자주 줘야 되나요, 그러면?
물을 주시는데 예를 들어 한겨울에는 자 한겨울에 물 빠짐이 좋은 토양이 있고 물 빠짐이 중간인 토양이 있고 물 빠짐이 안 좋은 토양이 있어요. 다 틀려요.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오십 분 계시는데 오십 분의 농가의 밭이 다 틀리다고. 그 다음에 오십 분의 농가마다 농사 짓는 방법이 오십 개예요. 지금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물, 물을 자주 줘야 되고 어떻게 줘야 되느냐. 요걸 그냥 단순하게 요새 칠월이니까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두 번, 세 번, 두 번 나눠주세요. 이렇게 대답하고 말면 땡이지만 조금 더 실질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자, 한겨울에, 한겨울에 물빠짐이 안 좋은 토양은 일주일마다 줘도 되죠. 일주일마다 한 번. 물빠짐이 적당한 조금 중간치는 사 일에서 오 일에 한 번. 물빠짐이 아주 좋은 사기토, 사양토 이런 데는 이틀에서 이틀마다, 이틀이나 삼 일마다 한 번씩 물을 주는 게 맞지요. 그 다음에 지금은 물빠짐이 안 좋은 토양, 한겨울에 일주일마다 줬던 토양의 물은 지금은 삼 일 정도는 줘야죠. 물빠짐이 안 좋고 계속 쌓였을 거니까. 반면에 사양토, 물빠짐이 안 좋, 아주 안 좋은, 물빠짐이 굉장히 좋은 토양은 아침에 주고 저녁에도 줘야죠. 이해가 되십니까? 네. 오십 분에 여기 농민이 계시면은 각자 본인 토양에 맞는, 본인 오이, 오이에 맞는 수분량을 조절하는 걸 각자 다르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이제 꼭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어느 지역에 가나 일 년에 한 잡기 갖고 이억 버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똑같은 조건에 육천만 원 한단 말이에요. 육천만 원 하는 분이 이억 하는 분한테 여쭤봐요. 뭘 어떻게 어떻게 잘 줘서 이렇게 했냐고. 따라하지요. 절대로 이억 안 됩니다. 환경이 달라요. 이억 하는 분은 본인 환경에 맞게, 본인 그 품종에 맞게, 그 다음에 이, 이거에 맞춰서 맞춰주신 거고, 육천만 원밖에 못하는 분은 그만한 이유가 있더라고.
즉 무조건 농사 잘 짓는 사람이라고 따라가지 말고 최소한 이거는 요거는 맞춘 다음에 따라가요. 뭐냐면 저분이 물을 며칠마다 토양에 주느냐야. 그랬을 때 물 빠짐, 배수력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느냐. 내, 내가 내 토양과 그분 토양이 비슷한가. 이거는, 이거는 맞추고 따라갔어요. 양분이 조금 있다, 많이 있다, 누적된 양분이 많다, 적다, 요건 맞출 수 있어요. 그러나 비료량보다 우리가 내 오이한테 더 많이 주는 게 물이에요. 기잖아요. 어, 물 한 번 줄 때마다 우리는 보통 몇 톤 준단 말이에요. 삼, 사 일에. 비료 꼴락 줘봐야 삼에서 오 킬로그램 사이라고. 물을 더 많이 주죠. 물이 더 우리 농사 짓는데 더 많은 기여를 한다고. 그러니까 농사 못 짓는 분이 아니면은 일 년생 금방 귀농한 분들이 무조건 놓고 오래되시고 돈 많이 버는 분들 가서 물어보는 건 당연히 맞아요. 왜냐면 여러 가지 현상이 있어 배울 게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그분이랑 똑같이 따라하지 마세요. 최소한 내, 내 토양에 물 빠짐과 그분 토양에 물 빠짐, 이 물 빠짐은 비슷하면 그땐 따라가도 돼요. 이 씨는 다를 수 있어요. 여기가 이 씨가 이이고 여기가 이 씨가 오다. 그럼 좀 양분 덜 주면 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즉 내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농사가 망하느냐 망하지 않느냐예요. 육천만 원 버느냐 이억 버느냐, 이거는 돈을 버는 문제인데 무작정 따라하면 망한다고. 그거는 피하자, 피하자는 말씀에 이러한 우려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건 됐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제 이건 일부러 어떻게 박제 준비를 드린 건데, 요거는 여러분이 최소한 오이 농사를 오래 지셨다면은 오이 딱 밭에 들어가자마자 아, 오늘 내 아이들이 건강 상태가 이렇구나라고 눈으로 보자마자 느끼게 된다고. 경험이 많으신 분은 중간쯤에 가서 오이 이파리 두껍게 만져보고 줄기 한번 튕겨보고 탄력도에 따라 건강도가 달라요. 오래되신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거는 육십 퍼센트고 직접 만져보고 잘 특히 보면은 남자분들은 주로 크고 무겁고 힘든 일 위주로 한다고. 반면에 여자분들은 섬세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기 키우듯이 매일 만지고 매일 저격하고 숨내다 보면 손끝에 눈이 매달렸다고. 또 감각. 남자분이 내가 모르고 내가 못 느끼겠으면 와이프한테 물어보세요. 아니면은 일 오래 한 베트남 여자나 외국 여자들한테 물어보세요. 오이가 오늘 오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느끼냐라고. 네, 우리는 단순히 병만 본다고. 노균이 들었냐, 흰가루가 들었냐, 총채가 왔냐, 벌레가 들었냐, 눈에 보이는 것만 하거든요.
수확량, 여러분이 돈은 거기에서 나오지 않아요. 그거는 얼마만큼 안 뺏기냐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억짜리 하는 분이 특으로 스무 박스 만들 때 육천만 원짜리 하는 분은 상으로 열 장 만든다고. 이건 양의 차이가 아니라 질의 차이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거를 잘 하기 위해서 사장님께서 이걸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일부러 드리고 지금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던 겁니다. 이렇게. 음, 그 다음에 볼 게 뭐냐면, 어, 오이 과수확 방법. 이거는 그리고, 음, 요거 좀 천천히 질문이 나오면 이제 하게, 이제 그때 나오면 맞춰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잠깐 한 삼 분 정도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 저희는 유럽에 있는 스페인의 히로그라사라고 하는 회사의 제품을 완제품 그대로 수입해서 한국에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아, 이천이 년서부터 저희가 이 영업을 여기서 했었으니까, 아, 제품에 대한 품질이나 이런 것들 이제 믿을 수 있고, 다만, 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가 중요한 거냐면은 가격이 얼마냐, 품질이 얼마냐 이거죠. 가격 대비, 그러니까 품질 좋고 가격 저렴하면 좋은 거고, 그런 차이가 있을 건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또 카탈로그에 다 이제 있으니까 이 설명을 하나씩 드리진 않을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고 똑같은 얘기 들어봐야 저기 뭐야 좀 지루하실 거니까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